성경에는 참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의 이야기들이 제각각 담겨져 있습니다. 성경 속에는 예수님께 병을 고침받아 낫게 된 이야기, 그리고 배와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된 이야기, 산 중턱에 방주를 만들어 온 가족이 구원을 받은 노아의 이야기, 이 외에도 여러 등장인물들과 그 인물들의 이야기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이처럼 해피엔딩, 좋은 결말로 끝나는 이야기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와 반대로 안타까운 결말을 맞이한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소금 기둥이 된 롯의 아내의 이야기, 예수님을 은 30에 판 가룟 유다의 이야기, 예수님께 찾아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요? 물어봤지만 근심하며 돌아간 부자 관원 청년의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의 결말은 결코 끝이 좋지 않았습니다. 듣는 이들로부터 안타까운 마음을 들게 했습니다. 저 역시 한편으로 이 청년이 만약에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더라면 어땠을까? 성경은 이 청년을 통해서 어떤 일들을 기록했을까 하는 궁금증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안타까움이 남았습니다. 이처럼 삶의 모습, 나이, 직업, 국적 등 성경이 보여주는 다양한 삶의 모습들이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추측컨대 성경을 읽는 우리의 모습이 다르고 삶의 모습이 제각각이듯 성경도 우리의 공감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이를 반영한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성경이 주는 유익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역사와 유행은 반복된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고 2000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지만 사람들의 원초적이고 본능적인 욕구는 사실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먹는 것이 풍족해졌다고 해도 여전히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를 고민합니다. 이제는 많은 것을 누리며 편리하게 살아가지만 그래도 여전히 더 많은 것을 누리고 편리하게 살아가고자 하는 인간의 욕구는 끊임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성경에 나와 있는 누군가의 삶의 모습을 통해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교훈을 주고 잘못이 있다면 꼬집어 책망하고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함으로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등장인물들도 그렇습니다. 사무엘하 1장은 사무엘상의 마지막 장인 31장의 이야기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31장은 한날 한시에 죽은 아버지와 아들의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이 이야기가 더욱더 안타까운 이유는 이 부자가 같은 이유로 같은 장소에서 같은 시간에 죽음을 맞이했기 때문입니다. 이 비보가 낯선 이방인을 통해 다윗에게 전해집니다. 비보의 주인공은 누구였을까요? 그렇습니다. 사울 왕과 요나단이었습니다. 이 둘은 다윗과 좋은 관계였든지 나쁜 관계였든지 다윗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주었고 다윗의 삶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관계임은 분명합니다. 사울 왕은 골리앗과의 전투에서 다윗을 만났고 왕궁으로 불러들인 사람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졌지만 인간적인 눈으로만 보면 한낱 양치기였던 소년이 왕궁으로 들어오게 되고 한 나라의 공주와 결혼을 하는데 이 일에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사울 왕입니다. 그렇다면 요나단은 어떻습니까? 이 둘의 관계는 두말할 것 없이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아주 친한 절친의 관계입니다. 성경에서 우정에 관한 이야기를 떠올릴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야기가 단연코 다윗과 요나단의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다윗과 요나단의 마음이 하나였다고 말하고 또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듯 친구를 사랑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미우나 고우나 자신에게 이런 특별한 관계에 있던 사람, 자신의 삶에 이렇게 지대한 영향을 미쳤던 두 사람이 한날, 한시, 한 장소에서 죽었다는 비보가 오늘 다윗에게 전해졌습니다. 다윗은 이 소식을 듣고 슬픔에 빠집니다. 본문 12절은 슬퍼하며 울며 금식했다고 말합니다. 식음을 전폐하고 비통함과 애통함으로 이들의 죽음을 안타까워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안타까운 비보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는 과연 무엇일까요? 먼저 사무엘상의 구조를 살펴봐야겠습니다. 사무엘상은 총 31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면 1장부터 8장까지는 엘리 제사장과 사무엘에 대한 이야기가 주로 나오고요. 이후 9장부터 31장까지는 주로 사울과 다윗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울이 왕이 되기 전에 이스라엘은 사사라는 독특한 직책이 있었습니다. 주변의 다른 나라들은 왕이 국가의 최고 통치자였지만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왕이 없었을까요? 사실 이스라엘에게도 왕이 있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았을 뿐 감히 비교할 수 없는 완벽한 왕이 있었죠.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에게 왕을 세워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왕이었지만 왕으로 인정받지 못한 왕, 그 이스라엘의 왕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의 요구에 의해 세워진 왕이 바로 사울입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 중 베냐민 지파 출신의 사울은 처음에는 부끄럼도 많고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했고 하나님의 계시에 대해서 반응했고 충실했던 사람이었죠. 그러나 왕이 되고 얼마 되지 않아 그의 행동이 점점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욕심과 교만 때문에 제멋대로인 사람이 되어버렸죠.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전쟁을 하고 제사장만 드릴 수 있었던 제사를 자신이 직접 드리면서 교만함의 극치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울을 보면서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라고 말할 정도로 안타까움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요구로 세워진 왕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방법으로 왕을 지목하고 그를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세우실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가 바로 다윗입니다. 사무엘상의 구조적 특징 중 하나는 서로 상반된 삶의 모습을 반복해서 비교한다는 것입니다. 양극단에 있는 서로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고 반복해서 비교함으로 성경을 읽는 독자들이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를 스스로 판단하게끔 해줍니다. 사무엘상 초반부에는 사무엘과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인 홉니와 비느하스가 대조적으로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한쪽에는 사무엘, 한쪽에는 홉니와 비느하스의 이야기가 등장하죠. 홉니와 비느하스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라고 말하는 반면에 사무엘은 제사장들이 입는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 섬겼더라 라고 말합니다. 또 홉니와 비느하스가 회막에서 부정한 일을 저질러 백성들이 그 악행을 들었다라고 말할 때에 사무엘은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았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9장부터 31장까지는 사울과 다윗의 모습을 대조적으로 보여줍니다. 사람들의 요구로 세워진 왕인 사울과 하나님의 방법과 기준으로 세워진 다윗, 교만하고 자기 이익에 눈이 멀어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사울과 매번 실수하고 넘어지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다윗의 모습. 그 결과 하나님은 누구의 손을 들어주셨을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사울이 기세등등하고 힘이 있고 그의 왕국이 견고히 세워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반면 다윗은 하루아침에 도망자가 되고 미친 척하면서 근근히 연명하고 손에 주어진 것들도 없고 그를 돕겠다고 적극적으로 나서는 사람들도 없었습니다. 말씀을 한 장 한 장 넘겨도 둘 사이에 눈에 뚜렷하게 보이는 큰 변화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사울의 왕국은 내리막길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 무너진 터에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국을 차근차근 세우고 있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전략적으로 작전을 짜고 정치적인 힘으로 왕의 입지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그냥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서려고 노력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그를 한 단계씩 한 단계씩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으로 만들어가고 있음을 우리가 사무엘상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본문을 다윗의 입장에서 묵상하면서 이 찬양이 생각났습니다. 예수 피를 힘입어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의 가사를 소개해드리자면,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이처럼 다윗이 쓴 시편의 찬송시들을 보면 자격 없는 자신을 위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찬양하는 그런 찬송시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 찬양의 후렴에서는 이렇게 노력합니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힘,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이 누리는 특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군가의 삶을 통해 우리에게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지 보여주고 결단케 합니다. 성경은 비밀의 책이 아니라 계시의 책입니다. 어떤 종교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만 알고 있는 비밀, 깨달은 자만 알 수 있는 비유가 아니라 성경은 말 그대로 계시의 책입니다. 계시라는 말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깨우쳐 보여줌, 사람의 지혜로서는 알 수 없는 진리를 신이 가르쳐 알게 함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즉 비밀을 숨겨놓고 감추어 놓는 것이 아니라 이미 다 꺼내어 놓고 보여주고 알려주는 책이 바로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성경이 없을 때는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에게 계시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사울도 선지자가 아니냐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고 계심과 계획하심, 진행하고 있는 일들, 이 모든 것들을 사울도 알았고 요나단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알고 있었다는 것은 이들의 말 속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사무엘상 말씀에 몇 구절만 찾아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울이 다윗에게 고백한 말입니다. 사무엘상 20장 20절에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라고 했고요. 사무엘상 26장 25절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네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니라. 이 고백들을 보면 사울은 이미 다윗이 왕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자신과의 싸움에서도 다윗이 승리할 것을 알았습니다. 이번에는 다윗의 절친이었던 요나단이 다윗에게 한 고백입니다. 사무엘상 20장 15절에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여기서 다윗의 대적들이 누구입니까? 자신을 포함해서 자신의 아버지 사울과 그 가족들을 포함한 주변인들을 말합니다. 이들을 하나님께서 다 끊어버리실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라고 했습니다. 이 말들은 사울과 요나단이 이미 하나님께서 다윗의 손을 들어주셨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고 그들도 그것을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모르고 실수로 잘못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 알고도, 이미 알면서도 자신들의 행동을 돌이키지 않았다는 것이 이들 부자의 문제였습니다.
우리는 죄에 대하여 사실 모르고 짓는 죄들이 많지 않습니다. 저도 종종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생각나지 않은 죄들도 생각나게 하시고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지만 실은 죄인 줄 알면서도 외면하고 싶은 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죄들, 남들에게는 죄가 아니지만 나 스스로를 무겁게 만드는 죄들이죠. 법에 위반되지 않아도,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아도 우리가 그것이 죄임을 깨달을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에게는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마음을 불편하게 하시고 양심을 찔러 깨닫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죄들은 예배 때 말씀을 들으면서 드러나기도 하고 기도하면서 깨닫게 되기도 하고 사람의 입을 통해서 알게 되기도 합니다. 성령님의 사역 가운데 하나가 바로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놓인 과제는 무엇일까요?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성경에 그런 사람이 딱 한 분이 있었는데요. 예수님 외에는 죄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죄에서 자유롭지 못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요구하실까요? 그것은 죄에 대한 반응입니다. 우리가 죄를 알게 되었을 때, 죄를 깨닫게 되었을 때 말씀을 따라 살 것이냐, 그렇지 않을 것이냐, 말씀에 순종할 것이냐, 그 말씀을 외면하고 살 것이냐. 누구나 죄를 짓지만 그것을 깨달았을 때 행동은 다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그 행동에 따른 결과를 우리에게 끊임없이 보여주고 돌이켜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무엘상 말씀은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사무엘상 26장 25절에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길로 갈 때에 사울은 자기가 있었던 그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사무엘상 20장 42절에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다윗이 일어나 떠날 때에 그의 절친이었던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의 통치가 있는 성읍으로 돌아갔습니다. 사무엘상 23장 18절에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자신의 잘못을 버리고 결단해야 하는 순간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럴 때 두렵고 떨리지만 옛 모습과 옛 습성과 옛 삶의 자리에서 벗어나야 하고 결단해야 할 그때에 사울 왕과 요나단은 다시 예전의 자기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이것은 아무리 우정이 좋다고 해도 우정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익숙했던 곳을 떠나는 것은 참 어렵죠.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릅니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난 아브라함, 그는 익숙하고 편안했던 곳을 떠나 하나님의 약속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유익들, 교훈, 책망, 바르게 함, 의로 교육함은 우리에게 불편하게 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에게 지금 있는 그곳을 떠나라고 얘기하기 때문입니다. 잘했다 칭찬 듣고 싶고 옳은 결정을 했다 지지받고 싶은 것은 우리 모두 누구나에게 마찬가지입니다. 책망과 가르침, 교훈은 맞는 말이어도 듣고 있자면 너무나 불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던 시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들을 향해 우리에게 심판이 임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멸망당하지 않을 거야, 우리에게 평안하라고 얘기해 라고 선지자들에게 요구했죠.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회개를 통해 일어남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제자들에게 임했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베드로가 담대하게 사람들 앞에서 복음을 선포하고 그들의 죄를 조목조목 따졌을 때 그 말씀을 들은 이들이 3,000명이나 세례를 받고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어디에서 이 일이 시작됐습니까? 사도행전 말씀은 말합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마음에 찔림이 있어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찌르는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 깊숙이 감춰놓았던 죄를 드러나게 하시고 울며 자복하며 회개하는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 자리가 눈물로 인해서 침상이 띄어졌던 것처럼 오늘 바로 이 자리가 우리의 익숙한 자리를 털어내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결단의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깨닫게 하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가득 차서 이 성전문을 열고 우리의 삶으로 나아갈 때에 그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삶을 살게 만드는 동력이 되고 힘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